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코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코인이 뭐 여러 가지 일이 좀 많았죠. 일이 좀 많았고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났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것도 있고 현재 이제 상황이라든지 그거를 여러분들께 좀 보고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뭐 어쨌든 사과드립니다. 지금 상장했을 때보다 가격이 좀 떨어졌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 탓이죠. 예, 제 탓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 이유로는 제가 상장할 때 홀더분들 lock-up을 무조건 잡으려고 했는데 좀 거부를 <laughs> 하셔가지고 그걸 못 잡은 것도 지금 하락의 한 원인이 된 것 같고, 그것도 사과드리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오늘 얘기할 내용은 지금 저희가 다시 이제 오랜만에 맥시 말고 다른 거래소에 상장 신청을 냈습니다. 오늘자로 냈고요. 일단은 첫 번째 국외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어찌지 비트박스가 아니라 비트마트. 비트막스는 좀 크죠. 비트막스는 세계 10대 안에 들어가는 거래소고, 이렇게 오늘 지금 상장 신청을 했어요. 두 번째 상장 신청한 게 있어요. 요거는 국내 거래소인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빗썸입니다. 빗썸에다가 오늘 상장 신청을 했습니다. 뭐 상장 신청을 했다고 해서 100% 상장이 되는 거는 아니겠으나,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가장 큰 이슈가 코인 상폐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은 불장을 위한 연료일까, 이런 내용이 있는데 좀 크리티컬한 이슈가 생겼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건데 7월 17일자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을 앞두고 지금 코인 시장이 대규모 패닉 셀에 빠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 600개의 코인들이 상장 심사 전수조사를 받게 되고, 심사 조건에 미달하는 코인은 상장이 폐지된다. 근데 가상 이용자 보호법이 뭐길래 이렇게 코인 시장에 패닉 셀을 안기는 걸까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란 무엇이냐? 명칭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 등의 법률로 가상자산 이용자 자산의 보호와 불공정 거래 행위 규제를 다루는 법률로, 아직은 현행 법률이 아닌 시행을 앞둔 법률이다. 뭐 이건 이제 중요하지 않고요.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서 저희한테는 이게 되게 유리한 이슈가 됐어요. 왜 유리하냐면 상장 심사를 할 때, 그래서 상장 심사 요건을 지금 봐야 되는데 정말 타이트해졌습니다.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발행 주체의 신뢰성, 그 다음에 성실한 공시, 재단 주요 지갑 정보 확인, 이용자 보호장치 백서 여부, 온라인 익스플로러 여부, 기술 보안, 치유 불가한 보안 사고 발생 여부, smart contract 내 코드의 부적절성, 법규 준수, 그 외에도 발행 운영 주체의 사회적 신용, 자, 이거를 할 경우에 살아남을 코인이 제가 보기엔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부터 잘려나가요. 발행 주체의 신뢰성, 발행 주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신뢰성이 있을 수가 없겠죠. 거기다가 발행과 운영 주체의 사회적 신용이라는, 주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사회적 신용을 알기는 더 어렵겠죠. 성실한 공시, 뭐 여러 가지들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 세 가지 네 가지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뚫고 나갈 코인들이 제가 보기엔 몇 개가 없다. 그러나 정말로 저는 근데 이렇게 상장 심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심사를 한다고 하면 일단은 우리 크리스코인 CWA는 발행 주체 신뢰성이 있죠. 누구예요? 저니까. 예, 성실한 공시를 하고 있고, 재단 주요 지갑 정보 확인 가능하고, 이용자 보호장치 있고, 백서 당연히 있고, 온라인 익스플로러 있고, 기술 보안 당연히 되고, 치유 불가한 보안 사고 발생 없고, smart contract 내 코드의 부적절성 없고, 법규를 준수하고 있고, 그 외에도 발행 운영 주체의 사회적 신용이 나쁘진 않죠. 네, 그래서 저희들한테는 지금 가상자산보호법이 저희들한테는 가상자산보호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된 게 오히려 기회다, 예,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들한테 거의 맞춤으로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해서 지금 비트마트와 빗썸과, 예, 코인원도 신청했어요. 코인원 신청을 했기 때문에 뭐 장담할 수는 없어요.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정말로 저희가 이렇게 평가를 한다라고 봤을 때는 성실하게 상장 심사에 임할 생각이고, 이 영상을 코인원이나 빗썸에서도 관계자분들도 봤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RWA 코인이고, 이렇게 지금 이 운영 주체가 분명합니다. 운영 자체가 분명하고 지금 성수기에 들어서면서 정말로 많은 고객분들이 찾아보시고, 그리고 정말로 잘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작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이용 고객들이 우리를 찾고 있기 때문에 상장 심사하실 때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고요. 뭐 여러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뭐든지 잘 될 수 있는 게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무언가를 계속 해나가고 있고, 국내 거래소 시장에 상장 신청을 한다는 게 정말 큰일이죠. 정말로 코인에서는 큰 이슈가 가진 일이고, 그렇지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생겨서 운영 주체가 확실한 이런 코인들이 살아날 수 있는, 조금 더 라이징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처음 상장을 하고 약간 부침은 있었지만, 그렇지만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영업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성수기가 끝나고 나면은 지금 거래소에 올라가 있는 자산들도 매수를 해서 소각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뭐 항상 도전하는 거죠. 항상 도전해야 돼요. 해서 이렇게 국내 거래소도 상장하고 국외 거래소도 더 상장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유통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코인들을 매입해서 소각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앞으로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국내 거래소와 국외 거래소 이제 세 군데죠. 세 군데에 상장 심사를 넣었고, 우리는 이대로만 심사한다면 정말 아무 문제 없이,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코인이 없어요. 지금 발행 주체가 누군지 알아. 발행 주체를 알 수 있는 코인이 몇 개나 되겠어요. 그리고 발행 주체의 사회적 신용 평가할 수 있는 게 어디가 있겠어요. 발행 주체의 신뢰성 평가할 수 있는 코인 없다고 봐요. 이 세 가지가 우리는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법인과 재단의 안정성도 담보할 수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리스팅 상장 신청을 냈고, 조금 더 재미있고 조금 더 좋은 효과적인 유기적인 그런 활동을 여러분께 보여주겠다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거는 언젠간 드러나요. 좋은 거는. 그리고 저희가 이런 거를 예상하고 하진 않았지만, 제가 늘 강조했잖아요. 발행 저를 보고 여기 회사를 보고 이 땅을 보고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줬으면 좋겠고, 다행히 상장 심사할 때도 그걸 최우선해서 본다고 하니까 제발 이렇게만 빗썸 관계자님들, 예, 코인원 관계자님들, 비트박스, 비트마트, 예, 관계자님들 보시고 좋은 결과 정확하게 평가해서 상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